에듀윌 유료회원으로 가입을 했더니 친구 추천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추천을 다 해줬어요. 근데 친구들이 결제할 때마다 10만 원씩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 지금까지 받은 게 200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자, 278페이지 갑니다. 건축허가의 취소. 자, 일단 취소에 동그라미 쳐놓으시고요. 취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취소할 수 있다도 있고 취소해야 한다. 근데 이제 건축법은 취소하면 의무, 취소해야 한다. 이 조항만 나옵니다, 시험에. 그래서 이걸 필수적 취소라고 하는데, 자, 허가권자는 허가를 받은 자가 다음에 해당하면 밑줄 허가를 취소해야 한다. 그다음 밑줄 그으세요. 자, 일단 이게 무슨 얘기냐면 건축 허가를 받았대요. 갑돌이가 허가 받고 나면 그 다음에 이거예요. 착수. 자, 공사를 시작해야 됩니다. 요 기간이 2년입니다. 2년. 자, 착수기간을 법에서 2년으로 잡았는데 이분이 착수 안 할 수도 있나요, 없나요? 안 할 수도 있지. 그러면 허가권자가 허가라고 하는 처분 있죠? 요거를 뭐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취소할 수 있다, 해야 한다. 머스트. 거기다 힘을 딱 주고 배에다 힘을 딱 주고 거기다 읽어요. 취소할 수 있다면 X. 취소해야 한다. 자, 필수적 취소가 되고요. 자, 그 사유가 1, 2, 3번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그 1, 2, 3번 보시기 전에 자, 거기 계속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취소해야 한다. 그 다음입니다. 다만 자, 아래 1번에 해당되는 경우로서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인정되면 자, 1년에다 동그라미 쳐놓고 연장. 그 기간을 착수기간을 1년에 보면서 연장할 수 있다. 연장의 동그라미. 그럼 요 지금 착수기간이 일반적으로는 착수기간이 몇 년이죠? 여기 보세요. 2년이지만 요 기간에 대해서는 연장을 허용한다는 얘기잖아요. 몇 년? 1년에 보면서 연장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1번 박스 안에 있는 1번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드린 거고, 자, 2번하고 3번은 묶으세요. 두 개. 2번하고 3번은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보시면 돼. 자, 1, 2번 보겠습니다. 자, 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2년 이내 공사에 착수하였으나 공사 완료가 불가능해 동그라미. 자, 불가능하다고 인정되는 경우가 2번입니다. 그럼 이 사람이 착수기간 내에 착수했지만 완료가 불가능하다. 그럼 허가권자는 허가를 계속 유지할 필요가 없지요. 그때도 허가를 취소해야 한다라고 대답하시면 돼. 그러니까 1번, 2번, 3번은 전부 다 허가를 취소해야 하는 사유예요. 자, 3번 봅니다. 착공신고 전에 경매나 공매 등으로 건축주가 대지의 소유권을 상실한 때부터 6개월이 경과한 이후 공사 착수가 불가능 동그라미. 그럼 지금 여러분 2번하고 3번은 공통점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불가능해요. 자, 2번은 완료가 불가능한 경우고 3번은 착수가 불가능하다. 그럼 불가능하면 허가를 계속 유지할 필요가 없죠. 그땐 대답하시면 돼. 그러니까 이 지문이 딱 뜨면은 준비가 돼야죠. 허가를 취소해야 한다 라고 머스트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자, 됐고 내려가서 자, 5번 가면 허가의 특례가 있는데 그 신고사항에 밑줄 그으세요. 신고사항도 별표 하나 다세요. 자, 어떤 얘기냐면 일단 건축물을 건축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근데 건축하는 규모에 따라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 조그만 건물, 소규모 건물을 짓는데 만약에 소규모 건물, 여러분 소규모 건물을 짓게 되면 이때는 허가 대신에 신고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완화시켜주는 거지. 자, 신고만 하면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신고 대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고 대상. 그래서 신고 대상 그러면 건축하는 규모가 커야 돼요, 작아야 돼? 소규모여야 돼요. 그리고 소규모인데 그 내용을 먼저 읽어볼게요. 제가 신고사항 밑에 자, 허가 대상 건물이라 하더라도 다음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미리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에게 신고를 하면, 밑줄 신고만 하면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합니다. 결국 신고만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고 대상이에요. 그럼 이 신고 대상이 뭐냐 이걸 많이 물어보겠지 시험에. 그래서 밑에 박스에 대표적인 게 3개 있는데 2번은 보지 말고 1번하고 3번 두 개만. 자, 일단 두 개 대표적으로 보세요. 자, 1번이 뭐냐면 바닥면적 합계 85제곱미터 이내의 밑줄 85제곱미터 이내 증축, 개축, 재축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이 지금 건축물을 건축하는데 세 가지 행위하는 거죠. 자, 무슨 행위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공부한 증축 배웠잖아요. 자, 개축 배웠죠. 자, 재축하는 규모가 바닥면적 합계 얼마 이내? 85제곱미터 이내까지만 소규모로 보는 거예요, 법에서. 그때까지는 신고만 하면 된다 라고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85라고 하는 숫자를 모르면 문제를 못 풀어요, 여기는. 기준점이니까. 그럼 이 사람이 증축을 가지고 볼까요, 한번? 자, 그럼 증축이라고 하는 건 늘리는 거 맞죠? 그럼 기존의 건물이 있어, 이렇게. 있는데 요만큼 늘리는 거예요, 바닥 면적을. 자, 예를 들어서 자, 바닥 면적 합계니까 바닥 면적 다 늘린 합계가 85제곱미터 이내면 이하예요, 이하. 이내가 이하고 똑같아요. 자, 이내까지 증축을 하거나 개축을 하거나 재축을 하게 되면 요 범위까지만 소규모로 본다는 뜻이에요. 신고 대상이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이 자, 바닥 면적 80제곱미터를 증축할 수 있나요, 없나요? 아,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시험이. 그럼 얼마 이내죠?
자, 85제곱미터 이내 맞죠? 그럼 허가받아야 신고예요. 신고라고 대답하시면 돼. 근데 90제곱미터 증축할 수도 있나요? 아, 그럴 수 있죠. 아, 규모에 따라 달라지잖아. 얼마만큼 하느냐는 개인 차이니까. 만약에 90제곱미터 바닥면적을 증축을 했대요. 그러면 자, 신고 대상을 초과했죠. 그때는 허가를 받아야 돼. 그러면 이게 80으로 나올 수도 있고 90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85제곱미터 이하라고 하는 기준점을 모르면 문제를 못 푸는 거야. 그래서 자, 요거는 자, 요 행위는 안 바꿔. 뒤에 있는 거는 행위는 앞자 따서 증, 개, 재로 하면 돼. 증축, 개축, 재축. 앞자 따서 증개재. 근데 증개재하는 규모가 얼마 이내까지? 아, 요거 이내까지만 소규모로 본다. 소규모로 본다는 얘기는 신고 대상으로 본다는 얘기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3번으로 가서 3번은 별표하시고 3번은 꼭 외워놓으세요. 시험에 무지막지하게 나와요. 시험에 나오면 무조건 맞춰야 돼. 자, 그러면 3번 같은 경우는 대손입니다. 대손. 자, 형광색으로 비추고요. 형광색으로. 그래 한 번 더 보잖아, 집에 가서. 자, 연면적이 얼마죠 지금? 자, 연면적 싹 다 외워요. 200제곱미터 미만. 그럼 법으로 정한 기간이지 뭐. 아, 규모지 뭐. 그 다음에 3층 미만. 자, 이런 것들은 정리 꼭 해놓으셔야 돼. 자, 요거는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러면 연면적이 200제곱미터 미만이고 3층 미만짜리 건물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자, 이 건물을 이거 한다는 거예요. 지금 행위를. 대손 동그라미 쳐야지. 자, 크게 고치는 행위를 한대요. 그럼 이게 대손이면 원래 허가받는 거 맞죠? 근데 대손 대상이 연면적 200제곱미터 미만이면서 몇 층? 3층 미만이니까 이거 소규모 건물에 들어가는 기준이에요. 자, 그럼 이 규모까지는 규모가 커요, 작아요? 작은 소규모 건물을 대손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때는 신고만 하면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보세요. 이렇게 나와요. 연면적 180제곱미터이고 이렇게. 자, 이거. 자, 층수가 2층인 건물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요 건물을 갖고 있는 사람이 요 건축물을 대손합니다. 이렇게 나와. 지문이 그대로. 자, 그러면 소규모 맞나요, 이거? 여기에 둘 다 들어가나요, 지금? 네, 그때는 신고만 하면 허가받은 걸로 본다. 꼭 기억을 하셔야 돼. 그럼 이 180을 외우면 돼요, 안 돼요? 아, 이걸 외우시면 안 돼, 이거 여러분들. 이걸 외워야 돼, 이거 기준점을. 네, 똑같이 나오지 않고 그 범위 내에서 숫자를 대입을 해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지. 180이고 2층. 그럼 둘 다 맞는 거 맞죠? 그럼 소규모 건물 맞네요, 지금. 자, 200제곱미터 미만에 들어가고, 자, 3층 미만에 들어가니까 소규모 건물을 대손하는 행위니까 요때는 신고만 하면 허가받은 걸로 본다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다. 자, 그거 하시고 오른쪽 가세요. 오른쪽. 이제 설명은 다 드렸고, 자, 3번에 가면 가설 건물인데 임시로 설치한 건물이 가설 건물이에요.
자, 간단히 개념만, 시험이 많이 나오는 파트 아닙니다. 자, 1번 제목의 밑줄. 자, 가설 건물의 건축 허가예요. 자, 2번의 밑줄, 가설 건물의 축조 신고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가설 건물도 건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허가 대상도 있고 신고 대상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허가 대상도 있고 신고 대상도 있다. 두 가지 나눠서 본다. 자, 간단히 개념을 잡을게요. 허가 대상 한번 먼저 볼까요, 여러분들? 자, 허가 대상은 그 바로 밑에, 자, 도시군계시설의 밑줄 및 도시군계시설 예정지에다 밑줄. 자, 도시군계시설 및 도시군계시설 예정지에서 가설 건물을 건축하려는 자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의 허가에 동그라미, 허가를 받아야 한다. 자, 이거는 개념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도시군계시설이라고 하는 용어가 어디에 나오죠? 국계법에 나오죠. 자, 기반시설부터 출발합니다. 공원이라고 하는 기반시설이 있습니다. 공원이라고 하는. 그러면 이 공원 그러면 기반시설 맞죠? 자, 그럼 이 공원을 설치하려면 미리 국계법상 도시군관리로 뭐 해야 돼요? 도시군관리를 통해서 뭐 해야 돼요? 결정해야지. 오랜만에 하죠, 우리? 예, 결정하면 설치할 수 있잖아요. 결정되면 요 공원의 이름이 바뀌어요. 기반시설이 아니라 도시군 계획시설이 됩니다. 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도시군계획시설 예정지가 되는 거 맞죠? 그 요 안에 있는 사람이 건물을 짓겠대. 5층짜리 건물. 허가 내줘요, 안 내줘요? 자, 일단 건축물을 일반적인 건물을 짓게 되면, 콘크리트 구조 같은 건물을 짓게 되면 나중에 사업하는 데 도시군계획시설 사업하는 데 지장을 줘요, 안 줘요? 주니까 허가 안 내줘. 대신 가설 건물은 허가 내준다는 얘기지. 임시로 설치한 건물. 가설 건물은 나중에, 자 보세요. 설치했습니다. 건축했습니다. 허가 받아서. 나중에 도시군계획시설 사업하기 전에 철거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는 건축주한테 철거를 전제로 허가를 내주는 거야. 사업하기 전에 철거하세라는 전제하에서 허가를 내준다고 보시면 돼. 이게 허가 대상 가설 건물이 됩니다. 허가 대상 건물이 아니라 허가 대상 가설 건물이에요. 그러면 도시군계획시설 딱 요거 나오면 요거는 100% 신고 대상은 없어요. 여기는. 여기다 가설 건물을 건축하려면 뭘 받아야 한다? 허가. 동그라미 치는 거지. 자, 그럼 허가 대상이 나오면 요게 나와야 돼. 이거 자, 어느 부지에다 짓는 거예요? 도시군계획시설 하고 예정지 똑같은 말이지 뭐 그게. 여기다 건축하려면 뭘 받아야 한다? 허가를 받아야 한다. 이거 개념을 간단히 잡아놓으시면 되고, 이 허가 대상 말고는 나머지는 다 신고예요. 그렇게 정리하고 넘어가요. 신고는 크게 신경 쓰지 말고. 자, 신고 대상은 뭐 재해복구, 흥행, 전람회. 자, 신고 대상 2번 지금 설명드리는 겁니다. 재해복구, 흥행, 전람회, 공사행 가설건물 이런 거 보이면 신고 대상이라는 것만 동그라미 치면 돼. 맨 끝에 신고하는 착공해야 된다 라고만 눈도장만 찍어 놓으세요. 뭐 틀리게 나올 거 없습니다. 여기는 중요한 게 허가 대상이 중요해요. 허가 대상. 자, 그럼 허가 대상이면 어떤 글자 떠올라야 돼요? 요거. 아, 도시군계획시설 떠오르시면 돼. 됐습니다. 그 정도만 하시고 나머지는 안 봐도 됩니다.
자, 280페이지 가시면 4번에 건축 절차가 있어요, 여러분들. 절차도 1번에 설계 있죠? 의미 없어요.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넘어가. 왜? 공인중개사 업무랑 관련이 없어. 자, 두 번째 시공 열심히 하세요로 넘어가. 그 다음에 감리 3번에 있죠? 열심히 하세요 하고 넘어가. 안 나와요, 시험에. 자, 여기는 맨 밑에 4번 하나 내 시험에. 내면 자, 4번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갑돌이가 건축허가를 신청해서 허가 받았습니까 지금? 허가 받은 지 꽤 오래됐지 우리? 착수했죠? 몇 년 이내? 자, 그럼 중간 단계 설계를 어떻게 하고 감리를 어떻게 하고 시공 어떻게 한다. 이건 안 나온다니까. 공사 끝난 상태에서 물어봐 이제. 완공이 된 거예요 지금. 그럼 완공되면 우리가 원래 뭐 받아야 돼요? 준공검사 받는다고 하지만 건축법은 용어를 바꿔서 씁니다. 사용승인, 거기다 밑줄. 그럼 사용승인이라는 용어가 나오면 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준공검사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돼. 완료됐다. 다 끝났다. 자, 그 상태에서 받는다. 그러면 이제 허가를 받아서 착수해서 완공이 된 거지. 완료. 완료. 자, 완공이 됐다. 그러면 마지막 단계가 요거예요. 완공이 됐다고 하더라도 자기 마음대로 사용을 못해. 승인받고 나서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준공검사하고 똑같은 말이지. 마지막 절차라고 보시면 돼. 그러면 이 사용승인은 누가 누구한테 신청할까요, 여러분들? 자, 주인공을 보면은 공사 발주한 자가 아까 우리 있었죠. 건축주가 공사 뭐 하고 나서 완료하고 나서 이제 사용하려고 그래, 건물을. 사용하려면 마지막 절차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허가권자를 찾아가서 네 글자로 뭘 신청해야 된다? 사용승인 신청해야 한다가 1번이잖아. 1번. 1번. 그래서 여긴 두 군데만 동그라미 쳐요. 건축주하고 허가권자, 당사자. 그래서 건축주가 다음에 해당되는 건물의 공사를 완료한 후, 완료했던 동그라미 다 끝냈다. 자, 그 건물을 사용하려면 자, 감리자가 작성한 감리 완료 보고서와 공사 완료 도서를 첨부해서 문서 갖고 들어가라는 얘기입니다. 공사가 다 끝나면 완료 도서 나오겠죠. 도서는 도면이잖아. 그거를 허가권자에게 동그라미 제출해야 합니다. 자, 사용승인 신청하라는 얘기고요. 자, 오른쪽 가서 2번 갈게요. 자, 사용승인서 교부예요. 자, 그러면 연결만 시키세요. 자, 허가권자 지금 뭘 받았죠, 여러분들? 사용승인증을 받으면 7일 이내 자, 검사를 해야 돼. 검사. 검사는 기간이야, 이게. 자, 직접 가서 검사를 하는 거야. 설계 도면대로 공사를 제대로 끝내는지 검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검사에 합격이 됐대. 합격이 되면 사용승인서를 내주어야 한다라고 써 있어. 어려운 거 없죠? 검사하고 뭐 하면? 합격하면 교부서, 사용승인서 교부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게 2번에 있습니다. 자, 허가권자는 사용승인 신청을 받은 경우 신청서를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 자, 검사를 실시하고 검사에 합격된 건물에 대해서는 사용승인서를 내줘야 한다 이렇게 써 있고요. 자, 3번 갑니다.